일부터 십까지의 수가 각각 적힌 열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장의 카드를 임의로 택할 때 나오는 수가 홀수인 사건이 A고요. 그리고 어, 끝이네요. 음. 그러면 전체가 지금 열 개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S는 표본 공간은 일부터 십까지 있어요. 열 개입니다. 그 중에서 A라는 사건이 홀수가 나오는 거래요. 그래서 일, 삼, 오, 칠, 구 다섯 개가 있겠네요. 그러므로 피에이는 십분의 오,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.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사건 B의 개수 물어봤거든요. A와 B는 독립이다. 그리고 피비는 오분의 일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럼 피비가 오분의 일이래요. 오분의 일은 열 개 중에 두 개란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B가 집합이 원소가 몇 개다? 음, 두 개란 얘기죠. B가 원소 두 개다 라는 건데, 그렇다면은 어, 원소가 두 개가 돼야 되고, 그래서 우리가 어, 고, 교집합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P, A이면서 B인 거. 그러니까 홀수이면서 음, 또 B는 이제 어떤 건지 모르니까 얘까지 다 만족하는 그런 확률을 구할 때 독립이니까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랬더니 피에이는 어, 이분의 일이었고 피비는 십분의 오분의 일입니다. 그러니까 두 개 곱해봤더니 십분의 일 나왔단 말이야. 십분의 일. 그러면 얘는 교집합에는 원소가 한 개 들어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A 교집합 B에는 원소가 한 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우리가 B의 원소를 고려할 때 공통이 한 개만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. A에도 있고 B에도 있는 게 공통이 한 개가 되니까 어, 얘랑 한 개가 같아야 돼요. 그래서 B가 한 자리는 A에 있는 걸로 뽑아주셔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뽑아갖고 오면 되고, 그럼 나머지 이거는 뭐냐? 두 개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공통이 나머지 짝수 있죠? 짝수 중에서 다섯 개를 또 갖고 오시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남은 게 짝수니까 그 짝수 일, 삼, 오, 칠, 구 말고 나머지 A에 없는 이, 사, 육, 팔, 십이 있을 텐데 또 그 중에서 한 개를 뽑으시면은 A랑 공통은 한 개만 될 수 있는 거니까, 따라서 얘는 오 씨 일이고 얘도 남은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뽑는다 해서 다섯 개 각각의 다섯 개씩 뽑을 수 있기 때문에 B를 만들 수 있는 경우는 모두 스물다섯 개가 되겠습니다.